네, 안녕하십니까. 자, 조선내화 계속 이제 보도록 해야죠. 제가 이제 요 수익 시작할 때부터 인적 분할 할 때부터 수익 많이 만들어 드렸고, 지금 또 떨어질 때마다 세력들 수급 일일이 계산해 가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지금 또 좋은 결과가 나왔지만 계속해서 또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또 흐름이 왔다라는 거, 요거 뭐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일단은 저번 영상 잠시 참고를 해볼게요. 자, 일단은 영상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바닥권 내려오면서 수급 일일이 다 계산을 해드렸죠. 요게 이제 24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때 보시면은 수급까지 얼마나 들어왔고 했던 부분을 다 계산해서 사야 되는 이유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항상 이 수급 매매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수급 흐름에 대해서 항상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결국에는 주식은 누가 올린다? 돈이 올린다. 자, 그러면서 급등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초대형 수급 최대 저점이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자, 오늘 또 수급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기사에 대한 내용들 또 어떤 내용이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는지 제가 한번 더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자세히 봐야 되는 기간대가 있습니다. 구간대가. 자, 요거 체크를 일단 해볼게요. 8월 8일, 8월 8일 요 급등이 나왔던 시점, 그리고 바닥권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잠시 잠시 멈춰갔던 8월 11일 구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급등이 나왔던 8월 28일이 있습니다. 요 세 날짜에 제가 이제 집중을 해서 봐야 된다라고 이 조선톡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요거 펼쳐 보셔가지고 보시면 되는데, 자, 8월 8일 수급에 대해서 한번 보시고요. 8월 11일, 14일, 요거 이제 그 다음날 반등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8월 28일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날 이제 이후에 반등 그리고 급등이 나왔던 요 시점에서 수급이 들어왔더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수급 흐름만 우리가 쫓아가도 사실은 이제 세력들이 매수하는구나를 단번에 알아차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특히나 잘 보세요. 8월 8일 분명히 급등이 나왔다가 빠졌던 요 시점이었죠. 이 시점에서 세력들이 들어왔다 나갔다라는 흔적이 이미 포착이 되었고, 그리고 바로 여기 4만원대 구간, 여기 떨어지자마자 세력들 수급이 진짜 크게 들어왔습니다. 맞나요? 맞죠? 그리고 28일 이 흔적이 똑같이 들어왔는데 오히려 급등이 28%나 나왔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여러분들이 이제 좀 깨우치셔야 되는데, 바로 이겁니다. 세력들이 바로 이 4만원대 구간 있죠? 자, 4만원대 구간 이거를 그어 볼게요.
이 4만원대 구간을 유심히 보시면은 이때부터 수급이 계속 들어왔었는데 분명히 이때 구간에서는 똑같은 수량이 들어왔는데 10몇 프로밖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 바닥권에서 똑같은 수량 들어오니까 28%나 그려낸다고. 이때 18% 정도 상승이 했는데, 자, 그게 뭘 의미하냐면 바로 바닥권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세력들의 수량이 계속 쌓여가고 있다라는 거. 제가 물론 저번 영상, 저저번 영상에서 세력 수급을 여러분들께 계산해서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그 수급의 양만큼 올라갔던 게 눈에 확연하게 나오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급등이 지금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세력들이 물량을 모았는데 안 올라갈 이유가 없단 말이야. 특히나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지금 어떤 내용이 나왔었죠? 그쵸? 바로 이 MSCI 지수 편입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는데, 바로 이 조선내화가 MSCI rebalancing 요거 들어가면서 뭐 일부 반등이 나온 것도 있었습니다. 31일 이전에 28일부터. 하지만 31일 이후에 결국에는 이렇게 조금 흘러내리는, 요즘에 이제 트렌드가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간다라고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9월 1일 이제 이 MSCI 지수 편입됐던 부분들이 다시 이제 물량들이 빠져나가면서, 일부 물량들이 빠져나가면서 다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 건데, 사실 저는 여기서 빠져나가기보다는 좀 추가 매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서 조금 더 상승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조선내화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이라든지 내화물 관련해서 계속 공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국내 내화물 1위 기업입니다. 근데 이 기업이 인적 분할해서 내화물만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으로 영업을 하고 사업을 하는 그런 기업으로 분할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뭘까요? 그렇죠. 이 기업은 앞으로는 내화물만 전문으로 해서 뭔가 대박을 쳐보겠다라는 겁니다. 공장을 증설한다거나, 만약에 증자를 때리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모든 비용들이 공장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증자 이런 내용들 나오면 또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특히나 또 재밌는 거는 조선내화와 CR홀딩스 맞죠? 이 기업이 인적 분할을 했는데 보통은 지주회사가 물량을 적게 가져가거든요. 안에 그러니까 내재된 자산을 좀 지주사가 아니라 영업회사 쪽으로 전부 다 밀어넣는단 말이에요. 그래야 영업회사가 다른 뭔가 증설을 하거나 할 때 돈을 쓰잖아요. 근데 지금 노골적으로 CR홀딩스가 지분의 7 그리고 조선내화가 3을 들고 갔단 말이에요. 자산에.
그 말은 조선내화가 앞으로 자산을 조금 더 땡길 수 있는 부분을 열어놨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주회사가 또 다른 기업들을 인수해서 나중에 이런 시너지 효과를 또 가져올 수 있을 만한 그런 기업들을 인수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내용들이 결국에는 조선내화의 주가를 올리는 그런 내용으로도 저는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지금 조선내화 이렇게 내화물 실적 개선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실제로 이 내화물 관련해서 매출도 굉장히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특히나 지금 조선내화는 국내 1위 기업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 매출에 집중을 안 할 수가 없고, 만약에 뭐 내화물 관련해서 국내에서 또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조선내화가 무조건 1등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1등으로 대장을 잡을 겁니다. 대장주를. 그렇기 때문에 집중을 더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수급들도 몰려들고 있잖아. 이 수급만 따라가면 결국에는 수익을 만들어가는 건데, 지금은 또다시 세력들이 조금 조금씩 또 차익 매물을 내보내면서 아마 MSCI 지수 편입에 대한 내용들로 인해서 조금 이제 더딘 발걸음을 지금 진행 중에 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또다시 매수의 기회가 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매도, 매수 전부 다 이제 기회가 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또다시 매수의 기회가 오고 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며칠 뒤에 주가 급등했던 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 말씀 안 드려도 알 것 같아요. 제 영상들 찾아보신 분들. 제가 매수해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바닥 왔다, 매수해야 되는 이유 막 이런 식으로 설명드렸을 때 항상 그렇게 올라갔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요 내용들 공유해드리는 조선톡방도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들어오셔가지고 차라리 나는 요런 거 이제 영상 챙겨보고 하지만 항상 뒤늦게 보게 돼서 좀 아쉽다, 좀 빨리 말해줄 수 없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요 조선톡방 톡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보세요. 결국에는 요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는 이유는 결국에 여러분들이 영상 찾아보고 하는 시간 많이 바쁘시고 한 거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그냥 매매 신호라도 좀 확인을 해보시고 실시간 대응, 실시간 정보들 다 해보시란 말씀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수익을 내는 방법은 결국 매도를 잘 하셔야 돼요. 매수도 잘 하셔야 되고. 그쵸? 근데 그게 사실상 말처럼 쉽지 않더라라는 거지. 왜? 우리도 일을 해야 되니까. 일하고 또 일 마치면 또 가야 되고 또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회의도 해야 되고 바쁘잖아요. 본업 하신다고.
그리고 나는 톡방도 볼 여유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렇게 시간 날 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PPT 파일로도 준비를 했습니다. 워낙에 많은 분들께서 나는 그냥 내용만 좀 보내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기업에 대한 상세 분석 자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CR홀딩스와 조선내화가 어떻게 분할이 돼서 지금 사업 내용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있고, 결국에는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신 거겠지만 그 내용에 대해서도 다 잡아놨으니까 그냥 모르시겠으면 매수 매도 타점만이라도 제발 보고 거기에 맞춰서 매도를 해주세요. 아까 보셨다시피 세력들 수급 쫓아가면은 우리가 매도 시점, 대략적인 매도 시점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사 내용 나왔을 때 또다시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수급을 모아줬을 때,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그때 요거 4만원 구간 또 넘어갈 것이다. 다 적혀져 있거든요. 이 흐름 쫓아가는 게 어렵지 않잖아요. 제가 지금 조선내화로 몇 번째 말씀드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대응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내려와서 이제부터는 매수의 기회가 올 때까지 좀 기다려보자. 그리고 기회 왔을 때 사야 된다. 또 올라가면 대응해야 된다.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 영상 찾아보기 힘드시면은 조선내화 톡방 들어오셔가지고 다 같이 한번 수익을 크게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